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성북구 성북동에 위치한 십억대 꼬마빌딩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당 건물 인근으로 학교가 열한 곳이 있어 학군이 모여있기로 유명한 곳이며 그에 따라 배후세대도 풍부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본 건물로 가는 길에 창작연극센터가 신축 중이며 유명한 나폴레옹 제과점과 간송미술관 등 유명 미술관과 맛집들이 모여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성북동 누들거리 대로변 코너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이 좋은 올근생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이십사 평 이종일 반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건폐율과 용적률이 남아있는 상태의 건물입니다. 지상 삼 층 건물로 전층 카페로 운영 중인 건물로 매매가는 십팔억입니다. 성북동에 위치한 올근생 꼬마빌딩의 장점은 첫째, 대로변 코너에 위치한 가시성 좋은 소형 건물, 둘째, 풍부한 학군과 더불어 배후세대 풍부, 셋째, 십억대 올근생 꼬마빌딩, 넷째, 주변 미술관과 맛집 즐길거리 풍부. 단점은 삼각형 모양의 토지로 신축이 용이하지 않으며 지하철역에서 십 분 거리로 도보 접근성이 좋지 않은 점이 있습니다. 본 물건에 대해 더욱더 궁금하신 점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